지 마음대로 꺼지네. 이게 시간이 조정돼 있나 본데.
기사 안 되겠다.
<laughs> 됐어요?
네, 됐습니다.
그렇게 이제 내가 결국은 내 안에 하늘이 내 안에 가지고 있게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요 내용이고요. 그렇게 되니까는 카라 카라 라일라가 되는 거야. 근데 여기는 지금 요게 빠져버렸죠. 창세기 1장 1절과 2절이 빠져버렸잖아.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기가 걸음마를 다 걸을 때는 아이, 엄마 필요 없어. 그리고 자기가 혼자 걷듯이 이제 창세기 1장 2절이 없어도 내가 소망을 갖는 거야. 소망이 내한테 잉태가 돼가지고 내가 그걸 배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히브리어는 요거 하나하나가 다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보면 그냥 랄랄랄라 뭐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이 뜻을 하나씩 하나씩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재밌어요. 하다 보니까 정말 재밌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라일라는 보통 이제 밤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우리 한글 성경에는. 이제 뭐 밤이라서 뭐 우리들이 어려움을 생활을 하다 보면 어려움을 당하는 게 밤이다. 뭐 이렇게 이제 뭐 푸는데 이 라일라는 결국 뭐냐 하면은 이 라오르의 라메드고 라호세크의 이 라메드가 와가지고 결국은 하나님이 내 안에 와서 잉태를 된 그거로 나를 계속 익히는 거야. 계속 훈련을 시켜주는 거예요. 제자를 만들어 훈련을 시키면서 그렇게 하게 되니까는 내가 뭐가 돼? 하늘이 되는 거야. 하늘로 그렇게 된 실존이 되는 거야. 그렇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따지고 보니까는 정말 맞죠. 이게 무슨 어떤 밤이 아니고 라일라가 그렇게 하나님의 그 오로 나한테 잉태된 그 하나님을 배우는 것을 가지고 나를 계속 이렇게 훈련을 하다 보니까는 결국 내가 하늘이 됐어. 하나님의 하늘로 된 그 실존이 된 것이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바예히 엘레브. 우리가 바예히 했을 때 지난번에 바예히 3절에 보면 바예히 오루, 예히 오루, 바예히 오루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바예히는 뭐냐 하면은 오루야, 오루, 오루, 오루. 응? 이 오루예요. 그런데 이 바예 요 막캡 친 거는 같은 바예히나 에레브나 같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바예히가 오루인데 바예히가 에레브야. 그러면 에레브하고 오루하고 같아요, 안 같아요? 같은 거죠.
그래서 이 에레브는 뭐냐면은 대답을 하는 거야. 하나님을 잉태하는 마음을 대답을 하니 그런 마음이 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되는 게 에레브야. 이거를 저녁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한글 번역에는. 근데 이게 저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내가 변하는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그걸 배우니까, 하나님을 내가 잉태를 하고 그것이 들어와서 배워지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변하는 거지. 그 같은 말이에요, 이게 다. 그리고 그것은 또 ויהי, ויהי 똑같다 그랬죠? ויהי בוקר 그랬어. 그럼 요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어떻게 되냐 하면은 비전을 갖는 거야. 어떻게? 소망을 갖는 영으로. 영을 갖는 이 잉태된 것을 소망을 갖는 거야. 그것이 바로 בוקר. 이걸 아침이라고 번역했어요. 그렇게 되니까는 יום אחד가 되는 거거든. 이런 상황들이 다 되니까 욤은 아까 뭐라 그래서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 오는 거잖아 그랬잖아요. 이게 날이 아니고 낮이 아니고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내 마음의 자리를 꽉 잡고 있는 거야. 잡으니까 어떻게 돼? 에하드. 에하드는 하나님을 배우는 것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배우는데 거기에 매달려 있는 거야. 하나님의 생명을 배우. 이거를 일이라고 그러고 첫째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첫째 그러는 것도 사실은 잘못된 게, 하나님은 첫째, 둘째 이런 게 없어요. 왜냐하면 영인데 무슨 첫째, 둘째가 있겠어. 그렇죠? 첫째, 둘째가 아니고 기본 하나가 되는 거야. 하나. 하나님하고 나하고 하나가 되는 이야기예요, 이게. 응? 그러니까 첫째가 아니고 하나님하고 내가 하나가 되는, 내가 하나님의 생명하고 같이 하나가 되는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은 에하드 그러면 하나, 에하드, 에하드 그러면 이제 이거는 매달려 있는 거잖아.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계속 매달린다라는 거는 그분만을 내가 생각하고 있고 내 머리에 온전히 하나님만 생각하고 있고 하나님만 꽉 차 있는 거야, 이게. 이 달렛이. 그런데 이게 나중에 가서는 에하르로 바뀌어요. 영을 잉태하는 거로. 하나님의 생명의 영을 내가 잉태하는 것으로 바뀌어버려요, 이게. 이게 4장 이후에 가면은 에하르. 근데 이거를 뭐뭐한 후에, 뭐 무슨 후에 뭐 이렇게 번역들이 되어 있더라고요, 에하르가. 그러니까 결국 에하드에서 에하르까지 가는 거예요.
지금 성경은 다 이 알레프부터 시작해서 타브까지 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있는 이야기들을 이렇게 펼쳐놓아서 이야기들을 만들어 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 3절, 4절, 5절이 일반 우리 번역에는 첫째 날이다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만 첫째 날이 아니라 엘로힘 하나님으로 내가 하나가 되는, 같이 하나가 되는 그런 과정이에요. 첫째, 그러니까 첫째가라기보다는 하나님을 내가 욤으로 딱 자리 잡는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우리가 네페쉬 하면은 네페쉬 하면은 뭐 혼이라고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게 아니고 결국은 3일 하나님 셋째 날까지 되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 번역 성경으로는 셋째 날까지 되는 예, 첫째 날이 지금 이 3절부터 5절까지 이 내용이 정해지는 거야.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딱 정해져 버리는 그 내용이 3절부터 5절까지의 그 첫 번째 그 자리 잡는 거야. 엘로힘 자리 잡는 거예요. 그 다음에 6절부터 8절까지는 이제 두 번째 날이라고 번역은 되어 있지만 하나님하고 나하고 하나가 됐는데 금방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면서 훈련을 해야 돼. 그게 지금 6절부터 8절까지 가서 열려버리는 거야. 열려버리면 셋째 날 이제 이게 9절부터 13절까지가 그 셋째 날 예수의 그 형상, 그 예수님의 그 하나님이 나한테 원하고 있는 그 올바른 비전을 가지고 그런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만들어지는 그 상태까지 가는 게 셋째 날. 셋째 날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그 르하흐 속에 하나님이 들어오는 그 단계가 요 단계예요. 그러니까 9절부터 13절까지. 그래서 오늘은 이 첫 번째 단계, 이 네 할 때의 요 첫 번째 단계가 3절, 4절, 5절. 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3, 4, 5절로 마무리를 딱 이렇게 짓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부분을 조금 이제 또 제가
저 끝에 페는 뭐예요?
응? 페?
열렸다?
아!
열렸다.
그렇지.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이 문장이 끝났는데 이거 페이는 열렸다. 이제 열렸어. 하나님하고 내가 규정된 게 열려버렸어. 그런 뜻이에요. 그런 게 있어요. 아까 이거 준 거에 보면은 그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자, 어떻게 하면 조금 쉽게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시킬까 <laughs> 고민을 하면서 이제 맨날 연구를 하면서 이런 걸 만들어 오고 있어요. <laughs> 자, 이게 욤, 아까 이 욤 나왔죠? 라오르 욤. 이 욤이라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하게 하신 일이에요. 요거 노란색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엘로힘 하나님이. 이렇게. 그 다음에 이 홀렘바브는 비전을 세워서, 그 다음에 이 멤은 마음 바탕, 그 마음 그릇에 담기는 것. 요 멤은 반듯한 사각형이거든요. 요게 내 마음.
뒤로 좀 가시죠.
뒤로? 이쪽으로? <laughs> 자, 그래서 즉 하나님이 내 안에 담기는 것이 욤이에요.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내 안에 담기는 것이 욤이에요. 낮이 아니고 밤이 아니고, 응? 날 이런 게 아니고. 그래서 욤 에하드, 아까 욤 에하드 나왔죠. 욤 에하드는 결국은 첫째, 아까 에하드도 첫째가 아니라 하나님과 그 생명이 하나가 되는 것이에요. 에하드는. 그럼 욤은 날이 아니고 뭐 하나님이 내 안에 담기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첫째 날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 안에 담겨서 하나님과 생명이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욤 에하드는. 보통 이제 한글 성경에 첫째 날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지만 결국 하나님하고 내가 하나가 되는 이야기를 하는 게 욤 에하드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거 포케르, 그러니까 에레브, 그러니까 바예히 오루 에레브 바예히 포케르, 이게 다 같은 거라 그랬잖아요. 이제 그 얘기를 지금 하려고 그러거든요. 자, 바예히 오루, 바예히 오루, 그 다음에 바예히 에레브, 바예히 포케르, 그 다음에 이제 바예히 켄이 나오거든요. 이 켄까지. 왜냐면은 오루가 되면은 하나님을 내가 잉태하고 있어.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된 거야. 그것으로 그 마음이 소망을 가진 그런 잉태된 것이 되면 결국 켄은 내가 적용돼서 세워지어서 딱 규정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 네 부분이 이제 계속 나와요. 계속. 응, 계속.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뭐 몇째 날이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몇째 날이다. 이런 식으로 이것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요 부분을 아예 딱 짚어주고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요걸 또 이렇게 했습니다. 집에 가셔서 이걸 자세하게 틀어놓고 한참 보시면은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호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러거든요. 이거는 우리가 여호와, 여호바 그러죠. 여호바, 예호바. 그러니까 뭐 엘로힘, 엘로힘, 그다음에 예호바, 그다음에 르아 그렇잖아요. 예호바는 어떻게 된 건가? 우리가 이렇게 요거는 하나님, 요거는 예호바, 요거는 르아우 뭐 이렇게 돼서 이제 보통 세 글자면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잘라서 될 수 있는데, 요 예호바 같은 경우는 글씨가 지금 네 자잖아요. 이렇게 네 자일 때는 이렇게 둘씩 둘씩 잘라줘요. 둘씩. 그래서 보면은 앞에 요드하고 헤이가 있죠. 요드 헤이. 요드는 하게 하시는 건데 하게 하셔서 호흡이 됐어. 호흡이 있고, 그 다음에 바브는 있게 된 호흡이에요. 그래서 이 하게 하시는 거는 누가 하는 거냐면 하샤마임이 하는 거야. 그리고 이 받는 건 누가 받아? 아레츠가 받는 거야. 하아레츠가 받는 거야. 그러니까 즉 하샤마임의 하샤마임이 할 아레츠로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여호와라는 거, 여호와.